다음은 파스타 개발 도구 씨엘아이입니다. 씨에프씨엘아이의 정의입니다. 씨에프씨엘아이란 Cloud Foundry Command Line Interface의 약자로 OpenPaaS의 배포와 release를 관리하기 위해 도움을 주는 command line utility입니다. 씨에프씨엘아이의 특징입니다. 기본 syntax입니다. Command 인자는 필수 인자로서 명령어를 의미하고 command 옵션 명령에 따라 선택적으로 옵션 추가가 가능합니다. 명령어에 따라 약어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app start CLI 명령어는 start이지만 에스티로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씨엘아이로 파스타에 로그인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CLI 도구는 애플리케이션을 push하거나 변경하기 전에 파스타에 로그인하고 인증해야 합니다. 이 작업은 CF 로그인을 통해 수행되며 다음과 같은 샘플이 아래에 표시됩니다. 이 화면에서 이메일은 서비스에 등록할 때 사용한 주소입니다. 파스타에 로그인 시 로그인 추가 정보가 필요합니다. 씨엘아이는 파스타 endpoint 에이피아이 및 인증 시 주어진 토큰을 저장합니다. 로그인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저장하는 대신 파스타는 씨엘아이가 저장할 수 있는 임시 토큰을 생성합니다. 씨엘아이는 모든 명령에 대해 이메일과 암호를 다시 물어보는 대신 이 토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큰은 보통 이십사 시간 후에 만료되며 씨엘아이를 다시 로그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한 에이피아이 endpoint가 기억되므로 다시 로그인하기 위해서는 이메일과 암호만 제공하면 됩니다. CLI help입니다. 씨엘아이는 명령줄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기본 도움말이 함께 제공됩니다. 기본 도움말은 일반적으로 필요한 옵션을 찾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설치된 버전이 지원하는 것에 대한 확실한 가이드입니다. 명령어 cf help 명령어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Help 명령을 사용하여 필요한, 필요에 따라서 보다 자세한 도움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도움말은 명령어에 대한 정보 및 예시를 보여줍니다. 예시로서 이미 push한 앱에 사소한 변경을 가하는 명령 cf restage 도움말을 보시고 싶으면 cf restage 대시 대시 help라고 명령어를 입력하셔서 cf help에 대한 명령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시 A의 옵션은 씨에프씨엘아이가 실행할 수 있는 모든 명령을 나열합니다.
대시 A의 옵션에는 초기 CF 도움말에서 제외되는 추가 명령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CLI 명령어입니다. 다음 장에서부터 주요 CLI 명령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입니다. CF login은 OpenPaaS에 로그인하기, 로그인하기 위한 명령어입니다. CF login의 명령어에서 파라미터를 지정한 경우는 밑의 예시처럼 여러 파라미터를 직접 지정하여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파라미터를 지정하지 않을 경우는 endpoint가 나타날 때 endpoint를 입력하시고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하셔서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하시면 space를 선택하실 수 있게 나옵니다. CF login하고 마이너스 A endpoint를 입력하시고 skip S S L validation 옵션을 주어서 로그인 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할 때 인증키가 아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이용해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 옵션을 넣어야 합니다. 다음은 로그아웃 명령어입니다. 씨에프에 로그아웃하는 명령어입니다. CF API 명령어입니다. 로그인할 PaaS API endpoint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CF apps 명령어입니다. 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F services입니다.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F push 명령어입니다. CF push 명령어는 앱을 OpenPaaS에 배포하고 앱을 시작하는 명령어입니다. 파라미터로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대시 대시 no 대시 start 명, 파라미터를 넣으면 앱을 push하고 스타트하지 않는 옵션 명령어를 넣을 수 있습니다.
Cf delete 명령어입니다. 앱을 삭제하는 명령어입니다. Cf start 명령어입니다. 앱을 기동합니다. Cf stop, 앱을 중지합니다. Cf restart, 앱을 재기동합니다. Cf restage, 앱을 restage합니다. Cf restage 명령어는 환경 변수를 설정하거나 또는 서비스 binding 시 사용하게 됩니다. Cf create app manifest 명령어입니다. 앱에 저장된 설정 정보로 manifest 파일을 생성합니다. Cf marketplace 명령어입니다. Cf marketplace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목록을 조회합니다. S 옵션을 넣으면 서비스의 플랜이 조회됩니다. Create service 명령어입니다. Marketplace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instance를 생성합니다. Delete service입니다. 서비스 instance를 삭제합니다. Bind service 명령어입니다. 앱과 서비스 instance를 binding하는 명령어입니다. Unbind service입니다. 앱과 서비스 instance를 unbinding합니다. Create User Provided Service입니다. 줄여서 큐피에스라는 명령어를 이용하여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자가 정의한 서비스를 생성합니다. Cf routes 명령어입니다. 현재 조직 및 space에 존재하는 route 정보 목록을 조회합니다. Delete orphaned routes입니다. 앱에 매핑되지 않은 route 정보를 모두 삭제하는 명령어입니다. Cf map route입니다. Route 정보를 앱에 연결합니다. Unmap route, 앱에 연결된 route 정보를 연결 해제합니다. Create route 명령어입니다. Route 정보를 생성하는 명령어입니다. Delete route입니다. Route 정보를 삭제하는 명령어입니다. 씨엘아이로 배포하기 위해서는 manifest 점 yaml 파일을 작성해야 합니다. manifest yaml 파일에는 배포될 앱의 이름, 구분자 도메인, 앱의 메모리, instance 개수, 또 그리고 random route 여부, 배포하고자 하는 파일 위치 등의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씨에프 push는 CF 앱을 배포하기 위한 명령어입니다. cf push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manifest 점 yaml 파일을 읽어서 호스트 이름으로 해당 파일이 업로드됩니다. 배포 결과 running이 확인되면 배포가 완료되었다는 표시입니다. CF Marketplace는 Marketplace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리스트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F marketplace 명령어를 통해 binding할 서비스명을 확인하신 후 cf create service, 서비스명, 플랜명, instance명을 입력해서 서비스를 생성하게 됩니다. 서비스 생성 확인을 위해서는 cf services라는 명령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생성한 서비스를 앱과 연동시키기 위해서 cf bind service 애플리케이션명, 서비스 instance명을 입력하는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앱 연결 확인 명령어는 cf services입니다. 다음은 환경 변수 확인 명령어입니다. cfenv 그리고 애플리케이션명을 입력하셔서 환경 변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연결 정보 환경 변수에는 서비스의 hostname이나 패스워드, 포트, URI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필요한 앱은 restage 명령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cf restage 애플리케이션명을 이용해서 환경 변수 설정을 하거나 서비스 binding을 하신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씨엘아이로 서비스를 생성하고 연동하실 시의 주의사항입니다. 서비스를 생성하고 binding하면 환경 변수를 통해 생성된 서비스 접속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경 변수의 서비스 접속 정보를 통해 사용 중인 서비스의 외부 접근이 가능합니다. Binding을 새로 할 때마다 정보가 새로 생성되므로 한 번 binding한 이후에는 끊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cfenv 명령어를 통해서 접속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CF 서비스 생성 및 연동을 하는 화면으로서 이전에 보신 화면에서 주소를 확인하셔서 데이터베이스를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과 서비스 instance를 연결 해제할 때는 cf unbind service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서비스 instance 삭제 명령어는 cf delete service 서비스 instance 명을 넣어서 사용합니다. 마이너스 F 옵션을 넣으면 여부를 묻지 않고 강제로 삭제하게 됩니다. CF 로그인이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시작 명령어, 중지 명령어, 재시작 명령어, 앱 상태 확인 명령어, 앱 삭제 명령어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